<laughs> 여러분, 어, 이천, 예, 예? 나도 보고 싶었어. 많이 보고 싶었죠? 네. 그러니까, 우리 드디어 근데 그, 그쵸? 어, 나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이 친구들 안녕? 여기가 우리가 올슈가 뵀던 데인가? 네. 그래요? 네. 아니, 아까 왔는데도 뭔가 되게 익숙하고 내가 여기서 올슈가 뵀죠? 이러는데 뭔가 여기 느낌이 다른지 모르겠어요. 이 무대에 이렇게 혼자 갑자기 생일을 하려니까 좀 기분이 희한해요. 근데 아무튼 이천십구 년 어, 호영이의 <laughs> 마흔 살. 근데 저기 아까 되게 되게 좋은 어, 말을 들었어요. 어, <laughs> 두 번째 스무 살 생일을 왔습니다. 어, 두 번째 스무 살이니까 이제 뭐, 그쵸? 스무 살인 거예요. 네. 맞죠? 뭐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 두 번째, 두 번째 스무 살인 분도 계시나요? 네, 예. 예, 아무튼, 예, 이제 두 번째 스무 살, 예, 어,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뭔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사십이라는 얘기 쓰려니까 뭔가 어색해서, 어, 스무 살로, 예, 줄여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즘 여러분 어떻게 지내세요? 갑자기 너무 뜬금했나? 뜬금없이 이렇게 갑자기 어떻게 지내나 물어봤나? 이, 아픈 데 없죠? <laughs> 아, 어디가 아파요? 심장이 아프다고? 어, 그러면 그, 저기, 예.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서 심장을 좀 튼튼하게. 죄송해요. 할 말이 없었어요. 예. 네, 고마워요. 예. 나도 심장이 아파요. 아, 왜요? 예. 아, 좋은 뜻 아니었어요? 네, 좋은 뜻. 만나서 너무 좋다고 떨리고 좋아서. 예. 아무튼, 어, 요즘에 뭐, 저는 이제, 어, 우리 얼마 만에 만나는 거죠? 두 달? 두 달 전에 우리 뭐 했죠? 나, 나 요즘 이상해. 어, 자꾸 깜빡깜빡해요. 이게 원래 이런가? 어, 점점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기억력이 점점 없어져. 아, 이거 문제인데.
아, 그럼 나 이제 진짜 기억 아무것도 못해도 다 보살펴 풀어요? 약간 뭔가 이 노트북처럼 흘러가는 영화 노트북처럼 나 까먹어도. 아, 그 노트북 되게 좋은 영화 아니에요? <laughs> 어, 좋은 영화인데. 아무튼 네, 요즘 저는 뭐 여러분 알다, 알다시피 뭐 노래도 부르고요, 뭐 오에스티도 불렀고요, 뭐 이 <laughs> 아, 내 이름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참 어색한데 이제 호이력 예, 촬영도 하고 뭐 이렇게 예, 이렇게 간간히 다녔어요. 뭐 저기 뭐냐, 우리 매거진도 매거진이었나? 그래 그래 그렇지. 아, 기억이 안 나 이름이. 한 그것도 찍고 뭐 예, 뭐 그렇게 다녔어요. 지냈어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한데 뭐 앞으로 이제 오늘 어, 하루 종일 같이 있을 거니까 하루 종일은 아닌가? <laughs> 예, 아무튼 뭐 계속 오래 같이 있을 거니까 어, 얘기 많이 나누고 예, 저랑 편한 시간 좀 예, 보내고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원래 뭐 전에 막 어, 마흔 살이면 막 저 삼겹살 구워 먹자고 막 했는데 그런 것도 기억이 나네. 근데 어, 그런 건 이제 진짜 나중에 예, 다음에 예, 어떤 다른 기회로. <laughs> 네? 언제? 어? 뭐, 뭐? 사, 레, 레몬 호이 또 또? 그게 내가 진짜 해도 되는데 어, 머리가 너무 상해서 너무 힘들어요. 어, 근데 뭐 네, 그리고, 그리고 뭐 그렇게 그 격하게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제가 안 하죠, 뭐. 예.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 뭔가, 뭔가 빨간 빛깔을 했는데 이게 자꾸 빠져요. 원래 더 빨갰는데 이게 무슨 매니큐어라 그러던데? 머리에 매, 매니큐어. 잘 몰라요. 그냥 해주시는 대로 했어요. 아무튼 그렇대요. 자, 그래서.